A godness on a mountain top was burning like a silver flame. The summit of beauty and love, and Venus was her name. She's got it. Yeah, baby, she's got it. Well, I'm your Venus. I'm your fire at your desire. Well, I'm your Venus. I'm your fire at your desire. Her weapon were crystal eyes, making every man mad. Black as the dark night she was, got what no one else had. Wow! She's got it. Yeah, baby, she's got it. Well, I'm your Venus. I'm your fire at your desire. Well, I'm your Venus. I'm your fire at your desire. She's got it. Yeah, baby, she's got it. Well, I'm your Venus. I'm your fire at your desire. Well, I'm your Venus. I'm your fire at your desire.
아주 모양들이 들으세요. 자, 5분 뒤서부터 묻지마 게임 들어갑니다. 자, 묻지마 게임은 제 맘이에요.
묻지 마세요.
예, 묻지 마세요. 뭐 줄을 주든 찌를 주든 낚싯대를 주든 제 맘입니다. 저 대신 마이크를 잡고 싶다 하시는 분 나오세요. 드릴게요.
노래 한 곡 하시면 됩니다.
자, 대신 노래하고 가시면 돼요.
네, 간단합니다. 자, 여기 한번 봐주시고요. 자, 얼굴이, 예.
아야,
자, 우암의 낚시 이야기는 항상 정흡을 지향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붕어의 향연님. 자, 여기 한번 봐주시고요. 뭐 이렇게 섬세하게.
자, 붕어를 낚으시면 옆에 분한테 정흡을 꼭 확인시켜 주시고 그것으로 인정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자, 여기 한번 봐주시고요. 예. 아유, 아름답습니다. 원숭이님인가? 자, 여기 한번 봐주세요.
네.
아유, 예. 장동어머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반갑습니다.
자, 날비님. 예. 서북님.
예.
야, 얼굴 좀, 예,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걸고
박수 찍어야지.
사모님들.
있는 이름표 뒤에는 뒤집어 보시면 10번이 들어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헤이, 아야야, 넘어갑니다.
이따가 이름표를 분실하시면 밥을 못 드시는 거예요.
자, 잠깐만 여기 좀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자, 그러니까 어딜 가시든 이름표는 꼭 걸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동진님, 동진님, 여기 한번 봐주시고요.
예.
예.
예, 오늘은 심판 없어요. 예.
자, 여기 한번 봐주시고요. 예. 아, 매콜.
자, 5분 지났습니다.
윤성님.
지금부터 인정 들어갑니다.
자, 들어간답니다. 여기 한번 봐주시고, 바빠요, 바빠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날라리를 그냥 지나갑니다.
나오시면 상품은 내 맘대로 드리는 거예요.
아유, 반갑습니다.
그냥 묻지도 말고 따지지 말고 받아가시면 돼요.
자, 루엔님까지 찍었다 치고.